임금 격차 원인. 이걸 크게요, 우리 교재처럼 경쟁적 요인, 이게 정당한 요인, 오히려 이제 정당한 요인이라고, 경쟁적 요인이라고 하는 거는 정당한 요인이다. 오히려 임금 격차가 벌어져야 할 정당한 요인이다. 이런 요인이죠. 그리고 비경쟁적 요인, 비정당한 요인, 이렇게 이제 구분해서 공부하세요. 경쟁적 요인, 정당한 요인은 뭐 있는가? 4개 있습니다. 4개. 첫째, 개인 능력 차이입니다. 개인 능력 차이. 당연하죠. 능력에 따라서 임금이 격차가 벌어져야 되죠. 오히려. 이거 우리 교재는 그 1번의 생산성 격차, 생산성의 차이, 그 다음에 그 뒷페이지에 보이는 인적 자본의 차이. 인적 자본이라는 거는 교육 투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육 훈련을 많이 받고 이 교육 투자를 많이 한 사람은 당연히 능력이 좋을 것이고 임금을 많이 받고, 이걸 교육 투자, 인적 자본 투자를 많이 안 한 사람은 능력이 떨어지니까 임금을 낮게 받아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이제 뭐 개인적인 우리 사람이니까 보이지 않는 질적 차이, 질적 차이, 이런 걸 다 싸잡아서 개인 능력 차이라 합니다. 뭐 이게 정당한 요인이죠. 두 번째는 그 앞 페이지 보시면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그 3번에 보면은 시장의 단기적 불균형, 노동시장의 단기적 불균형. 이거는 어떤 노동시장이 갑자기요, 노동 수요가 확 증가되면은, 기업들의 노동 수요가 확 증가되면은 그만큼 그 노동시장의 기업들이 노동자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럼 임금이 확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혹은 어떤 노동시장에는 노동 공급이 확 몰려들었다. 노동 공급이 확 증가하면 임금이 또 낮아지겠죠. 이런 이제 노동 수요의 과다 증가, 노동 공급의 과다 증가에 의해서 임금이 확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 요런 순간적인 단기적인 그런 다른 노동시장에 비해서 이렇게 임금이 차이가 나는 요런 겁니다. 요런 거는 뭐 이제 시장 논리니까 이게 뭐 정당하다고 봐야 되죠. 이게 뭐 비정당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시장 논리로 그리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뒷페이지 보시면 그 효율임금이 나오는데 효율임금은 나중에 따로 설명드립니다. 정당하고 합리적인 효율임금. 효율임금도 이제 임금이 격차가 벌어지는 이유인데요. 근데 이게 정당하고 합리적이면 정당한 요인이 들어갑니다. 정당하고 합리적인 효율성 임금에 의한 임금 격차. 효율임금은 아주 중요한 임금입니다. 나 따로 설명드립니다. 근데 이게 뭐 쉽게 말씀드리면 다른 기업들보다 더 높은 임금을 지불하는 거거든요. 어떤 기업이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더 높은 임금을 지불하는 그런 이제 격차가 벌어지는 거죠. 근데 이게 정당하고 합리적이면 정당한 요인이 들어가는 거죠. 효율임금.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요거는 요 단독 문제로도 나오고 합니다. 여기 제일 중요해요, 지금. 우리 임금 격차 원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4번. 직업의 조건 차이에 따른 보상 격차, 균등화 격차랍니다. 자, 직업의 조건 차이. 이걸 이제 보상 격차라 하기도 하고요. 보상 격차. 보상이라 말은 이 일은 어렵고 힘들고 위험하고 아주 그런 일이니까 임금을 다른 데보다는 더 줘야 된다. 그래야 보상해 줘야 된다. 그래야 정당하다. 그래야 균등하다. 이 균등하다는 게 정당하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차이를 두는 게 직업의 조건의 차이에 의해서 차이를 두는 게 오히려 공정하다. 이게 공정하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균등화 격차 요인 이렇게 부릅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보상격차. 제일 많이 나오는 용어가 이겁니다. 보상격차. 다음 중 임금의 보상격차 원인이 아닌 것은 이것은 보상격차 원인에 대해서 서술하라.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보상격차란 말이 제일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 균등화 격차라 하기도 하고 뭐 이 직업의 조건 차에 따른 임금 격차라고 합니다. 자, 이게 우리 책에도 보면 네 가지로 정리가 되어 있죠. 네 가지로. 그 네 가지 딱 기억해 두세요. 첫째, 그 고용의 안정성 여부. 고용의 안정, 불안정 여부. 그 어떤 직종은 고용이 굉장히 불안해요. 경기를 많이 타는 산업이라서 고용이 굉장히 불안하고, 또 어떤 산업은 어떤 고용이 굉장히 안정, 우리 공무원, 예를 들면 공무원이나 뭐 이런 교사나 이런 것처럼 고용이 상당히 안정, 경기가 변동해도 뭐 이렇게 실직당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이러한 고용이 안정된 직종이 두 직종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쪽이 월급을 더 받아야 되겠어요? 당연히 고용이 불안정한 산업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이 월급을 더 받아야 됩니다. 왜? 고용이 불안정하니까 그만큼 심리적 부담감이 있죠. 그런 거를 보상하기 위해서 임금을 더 받아야 된다 이 말이죠.